안녕하세요. 책멍써니에요. 오늘은 나랑 사과 따러 갈래? 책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써니군. 비가 추적추적 내리, 내려서 그런지 잠자기 좋은 날이에요. 안녕? 나야. 꾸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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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르륵. <laughs> 내 배에서 천둥치는 소리 들려? 지금 배가 엄청 고프거든. 꾸르륵 꾸르륵. <laughs> 그래서 빨갛게 잘 익은 사과를 따러 왔는데, 어, 손이 안 닿네. 어떻게 해야 되지? 네가 나 좀 도와줄래? 사과가 땅에 떨어지도록 책을 흔들어줘. 막 흔들어. 책을 흔들면 사과가 떨어질까요? 어? 이게 아닌데. 네가 후 불어서 이 나뭇잎들 좀 날려줄래? <laughs> 훨씬 낫네. 고마워. 저런, 내 목도리까지 날아가 버렸어. 저기 책 끝에 걸려서 안 내려오는걸? 게다가 난 배가 많이 고프거든. 목도리 잡는 것 좀 도와줄래? 어, 이제 목도리를 요렇게 음, 선에 맞춰서 단단히 잡고 있어줘. 이걸 타고 올라가서 저 마지, 맛있는 사과를 딸 수 있게 말이야. 영차, 영차. 하나만 더. 와, 우리 써니 덕분에 우린 정말 환상적인 짝꿍이야. 이제 사과를 다 땄어. 그 목도리는 네가 잘 가지고 있어줄래? 이런, 사과 나르기 쉽지 않네. 언덕길 오르는 것도 참 힘들어. 잠깐만, 내가 왜 언덕을 올라가고 있지? 우리가 빠르게 갈 방법을 찾아볼까? 네가 책을 좀 기울여 줄래?
와, 책을 기우니까 수레가 쑥 내려가네요. 누워서 떡 먹기야. 이제야 수레가, 수레가 잘 굴러가네. 우리 좀 더 재밌게 가볼까? 네가 책을 앞뒤로 앞뒤로 막 흔들어. 그러면 오호, 신난다. 자, 이제 슝 날아서 돌려. 책을 돌려요. 그러니까 착. 오, 이런. 뒤집히겠어. 아이쿠, 수레가 부서져 버렸네. 사과는 어, 모두 어디로 갔지? 아, 여기 있구나. 어서 주워야겠다. 자, 이제 다시 가볼까? 어, 그런데 이게 뭐야? 친구야, 네가 나 좀 도와줘. 여길 건널 수 있게 내 목도리로 다리를 만들어줘. 그래서 목도리로 연결을 시켜주니까 와, 쉽게 건널 수 있어요. 좋았어. 정말 고마워. 낑낑. 아유, 힘들어. 다행히 집에 거의 다 왔어. 어? 여기 토끼굴이 있네. 어떡해. 나 끼었어. 내 엉덩이 조금만 밀어줘. 밀어줘. 쿵. 와, 사과파이 만드는 시간에 딱 맞춰왔네. 멋진 토끼 가족들이 있네요. 굴 안에. 엄마가 만든 사과파이는 정말 최고야. 냠냠냠냠냠냠. 맛있게 먹고 있어요. 써니한테도 한쪽 줄까? <laughs> 네. 사과값이 비싼데 사과파이 꿀맛이겠는데요. 사랑합니다, 여러분.